자, 이렇게 오해해, 불안 두 곡을, 아주 섹시한 두 곡을 들려드렸습니다. 괜찮았나요? 뭐 이제 그죠? 뭐 나이가 있으니까 뭐 이런 거 좀 그죠? 안 돼요? 그런 말씀을 하실까봐 제가 저스트 비즈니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냥 불안이라는 곡 자체는 뭔가 단장님이랑 얘기도 하고 어떻게 할까 뭐 이렇게 구상을 하다가 파트너십 춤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만들게 됐는데 와, 해보니까 이게 여간 쉬운 게 아닌 거예요. 아, 여간 어려운 게 아닌 거예요. 지금 내가 말한 게 맞죠? 제가 당 떨어졌나 봐요. 아, 잠깐만, 나 저거 음료수 좀 먹어야 되겠다. 그러니까 파트너십을 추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. 그냥 혼자 춤추는 게 솔직히 더 편해. 진짜로. 그게 더 편한데 이게 둘이 합을 맞춰야 되니까 굉장히 어려웠었는데, 그래서 진짜 그 저 파트너십을 함께 해준 댄서 친구가 제가 또 계속 바꿔가지고 이거 조금 더 뭐 없을까? 아, 이거 조금 더 느낌적인 느낌 뭐 그런 거 없을까? 고생 많이 했습니다. 박수 좀 주시죠. 네. 네. 자, 이렇게 OBSESSED 콘서트의 분위기가 점점 더 무르익어 가는데요. 아쉽지만 오늘의 저는 모든 걸 다 소진했습니다, 여러분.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지금 다 보여드렸습니다. 이제 그래서 딱 한 곡만 남겨두고 있습니다. 하지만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우리 지인분들도 그렇고 어저께 Obsessed를 함께 해주신 라이트 분들의 반응을 살펴봤을 때 이 Obsessed 콘서트, 이 Obsessed 쇼의 마지막 정점인 곡이 남아있습니다. 그래서 아쉽지만 한 곡만 남아있는데요. <laughs> 그럼 500원 주세요. <laughs> 아니, 농담. 농담이고. 자, 그래서 이 Obsessed를 계속 연습하고 준비를 하면서 저 스스로도 정말 와, 이 무대는 빨리 보여드리고 싶다. 너무 멋있는데. 내가 <laughs> 연습실에서 연습을 하는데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무 멋있어. 그게 다 우리 안무 그리고 또 음악의 힘, 네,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도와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일단 그 한 곡을 끝으로 네, 이 Obsessed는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어제도 너무 즐겁고 행복했지만 오늘이 조금 더 행복하고 즐겁고 어제보다 또 더 잘한 것 같고 몸도 좀 더 풀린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. 뭐 오늘 저는 지금의 이기광은 오늘 진짜 모든 힘을 다 쏟아낸 것 같습니다. 네. 여러분들이 뭐 만족하실 수 있는 쇼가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의 저는 이게 최선입니다. 그러니까 마지막 한 곡까지 또 잘 즐겨주시고 이 한 곡 그리고 이 Obsessed 쇼 전체가 오늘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의 머리와 마음속 깊이 네, 아티스트 이기광으로서 좀 네, 길게 길게 기억에 남았으면 하는 저의 소망과 바람이 있습니다. 네, 너무나 감사드리고 자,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